자, 오늘 이제 배워볼 거는 조도 센서라는 걸 배워볼 겁니다. 조도 센서. 조도 센서는 어떤 센서일까요? 자, 조도 센서에 대해서 그냥 천천히 한번 알고 갑시다. 자, 선생님 PPT 바닥 보이지요? 이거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합시다.
네.
자, 조도 센서 CDS라고 대충 얘기를 합니다. CDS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CDS는 뭐의 약자냐? 황화카드뮴이라는 이 원소의 약자입니다. 황화카드뮴. 이 황화카드뮴이라는 이 친구의 특성을 활용을 해서 만든 센서인데요. 이 황화카드뮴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 여기 선생님 요 센서 가리키고 있는 거 보입니까? 화면에? 화면에 다 보이죠? 빨간 거. 빨간 거 보이는데 이 빨간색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네.
이 부분에 황화카드뮴이 묻어져 있습니다. 황화카드뮴이 묻어져 있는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저항값이 변하는 그 빛의 세기를 얘들이 인지를 느껴가지고 빛의 세기가 약할수록 자기들이 이렇게 손을 잡는단 말이에요. 떨어져 있다가 그러면 다시 말해서 빛이 밝을 때에는 이 친구들이 어떻게 손을 놔요. 입자가 작아진단 말이에요. 입자가 작아지면서 그 입자와 입자 사이에 공간들이 생기겠죠. 공간들이 생겨지게 됩니다. 공간들이 생겨지면 얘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우리 반도체 그때 설명을 했었지, 선생님이. 반도체는 뭐예요? 도체도 됐다가 부도체도 됐다가 하는 게 반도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치? 예, 황화카드뮴도 마찬가지, CDS도 마찬가지. 손을 잡았을 때에는 어떻게 조밀하게 모여질 수 있으니까 전기가 흘러간단 말이에요. 전기가 흘러가다가 이 입자들이 싹 작아지는 때가 있겠지. 빛의 조절에 따라, 빛의 세기에 따라서 작아졌을 경우에는 얘들이 손을 놓기 때문에 입자와 입자 사이에 공간이 생기죠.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전류가 흘러갈 수 없어요. 그래서 부도체가 되는 습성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황화 카드뮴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빛의 밝기를 얘가 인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네.
맞아요? 그래서 얘를 조도 센서라고 합니다.
네.
조도는 그러면 다시 말해서 빛의 세기, 빛의 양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 있지. 광센서, 황화카드뮴이라고도 하는 조도 센서는 빛이 입사하면 전도성이 되는 반도체로 빛의 세기에 따라 저항값이 변하는 광가변 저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가변 저항. 우리 지난 시간에 가변 저항 배웠지요?
기억나지? 어떻게? 저항을 높였다 낮췄다 하면서 소리의 크기나 뭐 우리 피지컬 컴퓨팅에서 스프라이트의 크기를 바꿀 수도 있고 그다음에 속도 조절도 할 수 있고 이런 거였잖아. 이제는 황화 카드뮴 이 CDS를 가지고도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큐보 스크래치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는 LED 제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를 이용해서? 조도 센서를 이용해서. 조도 센서를 이용해서 자, LED 3개만 8번, 9번, 10번 포트에 제어기에 8번, 9번, 10번 포트에 한번 꽂아봅니다. LED 3개만 8번, 9번, 10번 포트에 한번 꽂아봅니다. 자, 메인보드에 지금 연결이 안 되는 친구 선생님이랑 아까 했죠? 이거 연결 그리고 USB 드라이버 설치 한번 해주세요. 했나요? 자, LED 빨강 3개, 빨강, 노랑, 초록 8번, 9번, 10번에 꽂고요. 조도 센서는 어떻게 생겼어요? USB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USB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선생님 손카메라 한번 보세요. 이렇게 CDS라고 적혀있는 폴더, 아니 그거 센서가 있습니다. CDS. 앞에 CDS라고 적혀 있어요. CDS라고 되어 있는 이 친구를 13번 포트에 꽂습니다. 13번 포트. 위에 있죠? 디지털 포트 13번에 꽂아주시고 우리 다 알죠? 검은 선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꽂아줍니다. 검은 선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꽂아줍니다. 다 꽂았습니까? 꽂은 친구들은 자, 이제 코딩 시작 한번 해봅니다. 만약 조도 센서 13번 핀을 감지했으면 출력 8번, 9번, 10번 핀 켜기. 만약 조도 센서 13번 핀을 감지하지 못했다면 8번, 9번, 10번 끄기. 그래서 코딩을 한번 시작해 봅니다. 자, 다 한 친구들은 프로그램 올려가지고 메인보드에 올려서 포트 찾고 연결한 다음 S4A 펌웨어 업그레이드까지 하셔가지고 uploading 하시고요. 불이 잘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확인 한번 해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앞으로 왔으면, 컴퓨터 앞에 왔으면 화면 열어주세요. 아무도 없다. 자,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친구들 선생님한테 채팅 한 번씩 주세요. 네 하고. 아무도 지금 컴퓨터 캠 안 열었어요. 오케이, 유경, 유빈이 좋아요. 오케이, 연우 들어왔고, 현진이 들어왔고, 재훈이 왔고, 희성이 왔고, 재호 왔고, 몇 명 없다, 야. 어디 갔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우리 재밌는 거 합시다. 재밌는 거. 재밌는 거 합시다. 자, 이제 한번 또 다시 조도 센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LED가 깜빡거린다고? LED가? 사이키인가? LED가 깜빡거리면 지금 건전지가 조금 많이 닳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사용한 지 좀 됐잖아, 그쵸? 건전지 사용한 지 좀 돼서 이게 힘이 좀 딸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괜찮아요. 일단 켜지기만 하면 확인만 하면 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자, 소리를 가지고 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소리 빠르게도 한번 같이 제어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불이 다 꺼진 경우에는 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모든 조명과 음악 소리가 꺼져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불이 하나가 켜진 경우에는 조금 천천히 천천히 재생이 되도록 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개가 켜졌다. 그러면 원래 빠르기로, 그 다음에 불이 세 개가 켜진 경우에 아주 빠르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빠르기를 결정하는 그건 어디냐면, 이 스크립트는 어디냐면, 스크립트 가서 동작 형태 소리에 가면 세 번째 보라색 소리 탭에 가시면 밑에 쪽에 빠르기를 20만큼 바꾸기 뭐 이런 거 있어요. 이거 있고, 그 다음에 빠르기를 60bpm으로 정하기 이런 거 있습니다. 60bpm. BPM이라는 거 한번 들어본 적 있나요? BPM? 음악 재생의 그 속도를 정하는 건데요.
속도를 재생하는 건데 60이 아마 기본일 겁니다. 60이 기본적인 가장 그 기본의 그 박자이고 여기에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빠르기는 빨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 한 친구도 선생님한테 보여주라 했는데 아무도 안 보여줘요. 아무도 안 보여줘요. 오케이, 한번 봅시다. 못 써서는 안 꼬이게 정리 잘 하시고, 그렇게 돌리면 선 치겠다.
잠시만요.
그지? 밑으로. 그렇지. 선을 살짝 잡고 한번 해봅시다. 보여주세요.
지금 다시 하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시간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한 명 한 명 한 명 물어봐야 될까? 한 명 한 명 물어봐야 될까? 자, 일단 여기 LED 단계별로 켜지는 것까지 완성한 친구. LED 단계별로 켜지는 것까지 완성한 친구 선생님한테 답 주세요. 채팅 또는 음성 괜찮습니다. 완성했고, 현진이 했고, 아까 제거했지. 근데 우리 반 10명인데 지금 선생님한테 한 명 보여줬다, 한 명. 응? 한 명 보여줬어요. 오케이. 현진이 한 거 보여주세요, 선생님한테. 모터 켜지는 것까지만 다 됐으면, 완성했으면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모터래. LED 켜진 것까지. 모터까지는 선생님 확인 안 해도 괜찮아요. LED까지만 보여주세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저도 됐어. 오케이. 차례대로 다 켜지고 잘했네. 잘했습니다. 좋아요. 나중에 시간 날 때 모터까지도 한번 연결해 봅시다. 자, 잘 안 되는 친구 어디가 잘 안 되나요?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면 선생님이 코멘트를 줄게.
LED가 계속 깜빡거리면서 켜졌다가 꺼졌다가 해요.
꺼졌다 그래요. 건전지 문제일 수 있으니까 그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켜지기만 좀 희미하게 켜지거나 깜빡깜빡거린다는 말이잖아.
네.
그지? 건전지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괜찮습니다. 일단 단계별로 켜지긴 하죠.
네.
오케이, 그럼 거기까지 잘 했습니다. 우리 시간 날 때 모터 돌리는 것까지도 완성을 해봅시다.
네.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또, 희성이. 보여줄래요? 주민은 어디 갔나봐. 보고 싶은데 어디 가고 없네. 자, 아무도 안 보여주는 관계로, 선생님 그럼 또 과제를 낼 수밖에 없지. 과제를 낼 수밖에 없지요. 자, 알고리즘 밑에 선생님 메일 주소 적어놨습니다. 선생님 메일 주소 적어놨습니다. 보이지요? 선생님 메일 주소로 지금 만들고 계신 코딩 스크립트 전부 저장하셔가지고 이름이랑 같이 보내주세요. 알았지? 보내주세요. 그리고 영상 첨부하면 더 좋고, 이거 켜졌다 꺼졌다 하는 영상 첨부하면 더 좋고요. 안 되면 스크립트만이라도 선생님한테 보내주도록 합니다. 알겠죠?